꿈여우박스.
좋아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의 게임은 더 가라오케라고 하는 공포게임이고요. 어, 편의점 게임 그리고 목욕탕 게임 요런 시리즈에서 나온 최근 작품입니다. 해설을 해드리자면 늦게까지 농구 연습을 하다가 모에카랑 같이 노래방을 가기로 한 거예요. 코노방을 가기로 했는데 모에카가 코치님한테 잡혔어. 그래서 나 먼저 가 있으래. 자, 노래방에 들어왔어요. 어? 전화 왔다. 여보세요? 어? 뭐라고? 안 들려. 야, 코치님이 뭐 하나 봐, 모에카한테. 모에카 구하러 가야 돼. 어, 어떡해? 코치님이 모에카한테 뭐 하나 봐. 근데 여기서 노래를 어떡해? 가서 구해야지. 아니, 이게 맞아? 노래방 미니게임 하는 법. 화면 오른쪽에 흘러나오는 노트를 알에프브이로 칠 수 있습니다. 가보자고! 에이에스디잖아, 씨. <laughs> 아, 빡치게 하네. 알에프디라며. <laughs> 어, 레스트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진짜 백 점 나온다. 이번엔 진짜 R, 알에프. <laughs> 아, 진짜 장난하냐고. <laughs> 여러분, 저 뭐야? 노래 부르고 있는데 냅다 쳐다보고 있어, 이씨. 아, 나 백 점 못했잖아요. 어, 어. 뭐야? 뭐야? 화면 이상해. 화면 이상해요. 뭐야? 왜 이래? 여보세요? 늦었다고. 벌써 도착해서 노래하고 있어. 어. 왜 그래? 왜 그래? 코치님이 뭐 했어? 헉! 모에카야? 모에카 얼굴 왜 그래? 왜 그래? 그건 나도 이해가 좀 안 가. 나도 나가고 싶었는데 노래 부르라고 해가지고 미안해. 내 방에 갈래.
안 돼.
<laughs> 아, 잠들었구나. 꿈이었구나. 아, 깜짝이야. 뭐야. 얼마나 자고 있었지? 아까 사진? 무슨 사진? 헉! 어! 코치가 나한테 오고 있대! 무슨 사진? 아, 왠지 배가 아파. 화장실 가야겠어. 아니, <laughs> 말이 되냐고. 지금 코치님이 모시기 나를 하, 온다고 하잖아. 근데 갑자기 아, 배 아파. 화장실 집에 가야겠다 이러냐고 진짜. 주인공 이상해야. 자유도 왜 이래. 감시 카메라? 어? 코치님이다. 노래방 지금 들어오는 거야? 코치가 가게로 온다. 경찰에 부르자. 경찰이 오기까지 사 분 걸린다고 했어. 그때까지 숨어 있어야지.
ここかな。どこだ？
까꿍.
つけた。
에? 나 죽었다. <laughs> 아니, 숨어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?
出てこ いよ。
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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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こ だからさ。
어, 어, 칼! 문 열기만 해. 나 지금 좋은 거 가지고 있어. 어디야, 이 자식아. 나 칼 있어. 나오기만 해봐, 아주 그냥.
ここにいるのは分かっているぞ。
야! 아, 나 칼 있는데! 칼 있는데! 칼 있는데 왜 못 이기냐고! 여기 나가지 말라고? 언제까지? 타이머 다 될 때까지? 그게 맞아요, 진짜로? 그러면 나 지금까지 개 뻘짓한 거야? 사이렌 울린다! 사이렌 울린다! 제발, 저리 가! 헉! 깼다! <laughs> 십 초 남으면 나가볼게요.
警察
야, 이 나와봐, 이 자식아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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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! 이 자식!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, 이 자식아! 야! <laughs> 야! 내가 해냈습니다, 여러분! 제가 코치 코코치 까라를 질렀습니다!
だ がなくなってしまい。
헐, 내용 달라졌어. 이게 바로 첫 번째! 이게 노멀 엔딩인가봐요. 첫 번째 엔딩을 봤습니다. 와. 자, 여기까지 더 가라오케라는 공포게임이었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유바! 유바!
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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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로 꿈여우 돼 있을걸.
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바이.